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천구백사십 년대생 천구백사십 년 교제가 많아 비밀 지키기 어려워. 사랑이 힘을 주니 소중히 다루세요. 천구백사십일 년 새로운 시작을 생각하면 지금 때 준비된 대로 시행하세요. 천구백사십이 년 긴 시간 고민한 문제 해결될 수 있어. 적극적으로 행동해 보세요. 천구백사십삼 년 예상치 못한 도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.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천구백사십사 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큰 성과 얻을 수 있어요. 천구백사십오 년 내면의 갈등을 해소하는 시기. 자기 성장에 주력하세요. 천구백사십육 년 과거의 실수에 물들지 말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세요. 천구백사십칠 년 인내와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 포기하지 마세요. 천구백사십팔 년 자신의 목표에 집중하면 성공의 문이 열릴 수 있어요. 천구백사십구 년 끈기와 인내로 어려움 극복, 변화를 환영하세요. 천구백오십 년대생 천구백오십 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계획 수립할 때 결단력을 강조하세요. 천구백오십일 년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판단해 보세요. 융통성이 중요해요. 천구백오십이 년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믿음으로 나아가세요. 천구백오십삼 년 도전적인 사고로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. 천구백오십사 년 자신을 믿고 도전하는 시기. 무한한 가능성을 느껴보세요. 천구백오십오 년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어요. 천구백오십육 년 주변 사람들의 지지로 큰 성과 얻을 수 있어요. 천구백오십칠 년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 창의성을 발휘하세요. 천구백오십팔 년 노력의 결실이 드러나는 때 자신의 가치를 느껴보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적극적으로 새로운 길 모색하세요. 천구백육십 년대생 천구백육십 년 내면의 균형을 찾는 시기. 명상과 휴식을 중요시하세요. 천구백육십일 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천구백육십이 년 목표를 세우고 단단한 계획을 실행하세요. 꾸준한 노력이 필요해요. 천구백육십삼 년 끈기와 인내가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어요. 천구백육십사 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. 천구백육십오 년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하는 시기. 긍정적인 태도가 중요해요. 천구백육십육 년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.
만 구천육백칠십칠 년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주목받게 될 수 있어요. 천구백육십팔 년 변화에 대한 저항을 버리고 적극적으로 새로운 길 모색하세요. 천구백육십구 년 노력한 만큼 결과 얻을 시기. 포기하지 않는 마음 가지세요. 천구백칠십 년 대세, 천구백칠십 년 목표에 집중하고 노력하세요. 인내로 어려움 극복할 수 있어요. 천구백칠십일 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면 큰 성과 얻을 수 있어요. 천구백칠십이 년 변화를 환영하세요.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. 천구백칠십삼 년 끈기와 인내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면 해결책 나타날 수 있어요. 천구백칠십오 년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하세요. 성공이 가까워요. 천구백칠십육 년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 강화하면 긍정적인 변화 올 수 있어요. 천구백칠십칠 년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주목받게 될 수 있어요. 천구백칠십팔 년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가세요. 천구백칠십구 년 인내와 노력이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어요. 천구백팔십 년 대세, 천구백팔십 년 목표 달성을 위해 계획을 세우세요. 노력이 결실을 맺을 거예요. 천구백팔십일 년 변화를 주도하면 새로운 기회 찾을 수 있어요. 천구백팔십이 년 주변의 지지를 받으면 큰 성과 얻을 수 있어요. 천구백팔십삼 년 자신의 역량에 자신감 갖고 도전하세요. 천구백팔십사 년 끈기와 인내가 성공의 열쇠예요. 포기하지 마세요. 천구백팔십오 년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려움 극복할 수 있어요. 천구백팔십육 년 새로운 아이디어에 주목하고 실행하세요. 천구백팔십칠 년 도전적인 사고로 높은 목표 향해 나아가세요. 천구백팔십팔 년 내면의 균형을 찾는 시기. 휴식을 중요시하세요. 천구백팔십구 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모색하세요. 천구백구십 년 대세, 천구백구십 년 목표에 집중하며 노력하세요. 인내로 어려움 극복 가능해요. 천구백구십일 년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판단하세요. 융통성 필요해요. 천구백구십이 년 새로운 시작을 생각하면 지금 때 준비된 대로 시행하세요. 천구백구십삼 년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. 천구백구십사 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새로운 가능성 찾아보세요. 천구백구십오 년 자신의 역량과 창의성에 믿음을 갖고 도전하세요. 천구백구십육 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큰 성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. 천구백구십칠 년 노력과 인내가 성공의 열쇠예요. 포기하지 않는 마음 가지세요. 천구백구십팔 년 새로운 아이디어와 도전을 추구하세요. 천구백구십구 년 변화를 환영하며 미래를 준비하세요. 이천 년대생, 이천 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계획을 세워보세요. 결단력을 강조하세요. 이천일 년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판단해보세요. 융통성이 필요해요. 이천이 년 적극적인 태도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. 이천삼 년 스트레스가 많아질 수 있으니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. 자신에게 칭찬과 격려를 해보세요. 이천사 년 상황을 분석하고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세요. 집중력이 중요합니다.